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익 변호사입니다. 파산 선고의 효과, 채무자에 대한 효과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파산재단의 성립, 팽창주의가 아니라 고정주의, 개인회생은 팽창주의라고 되었죠. 그다음에 이제 관리처분권이 이전됩니다. 파산 선고의 가장 중요한 효과는 파산재단의 압류이다. 이는 명시적인 규정은 없지만 삼백팔십사 조로부터 직접 도출된다. 파산 선고가 되면 파산재단은 파산관재인에 의해 관리처분이 행하여지게 됩니다. 채무자는 관리처분권을 상실합니다. 이에 따라 소송수행권도 상실하고, 따라서 채무자가 파산 선고 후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관한 처분은 파산채권자에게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파산 선고가 있더라도 파산재단에 대한 실체법상의 권리는 여전히 채무자에게 남아있죠. 채무자는 파산 선고 시에 소유하는 재산에 대한 관리처분권을 상실하고 파산 절차가 종료될 때까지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채무자가 파산 선고 후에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에 관한 법률 행위를 하여도 파산관재인에게 대항할 수 없죠. 대항할 수 없다. 이게 삼백구십 조 일 항입니다. 상대방의 선의 악의를 묻지 않습니다. 소송 당사자 적격도 파산관재인에게 있게 됩니다. 이게 가장 전형적인 관리처분권 이전, 선의 악의를 묻지 않는다. 이 대항할 수 없다는 거에 아주 쉬운 예가 뭐냐면, 파산 선고 후에 채무자가 자신의 자동차를 음, 캐피탈에다가 넘긴 사안이 있습니다. 캐피탈에서 이제 지정하는 사람한테 매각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이거는 무효다. 그래서 반환해라. 어, 결국은 캐피탈로부터 차량과 그 매각 대금을 돌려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걸 생각하면 맞습니다. 그런 경우는 간혹 일어납니다. 근데 뭐 부동산, 자동 차를 팔아먹는 경우는 드물죠. 아니죠. 부동산을. 근데 차량은 가끔 있습니다. 그럴 때 캐피탈에다 내용증명을 보내서 너네들이 이거 매각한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게 근저당권이 없었을 때가 문제가 되죠. 근저당권이 없었을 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제 좀 있기 때문에 관리처분권의 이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그 파산의 효과로서 관리처분권이 이전된다는 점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